몽땅깨비의 사랑은 죄라고 생각합니다. 몽땅깨비는 그 버들이한테 물건과 돈을 주려고 부잣집에서 물건을 빼앗았기 때문에 절도죄라고 생각합니다.
사랑의 힘은 위대하기 때문에 아무리 도깨비라도 사람을 사랑하는 것은 죄가 아닙니다.
사랑은 죄가 아닙니다. 첫 번째로 어느 사람도 사랑할 수 있고 어느 동물도 사랑할 수 있듯이 도깨비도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두 번째는 도깨비라도 사랑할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 그리고 마지막으로 버들이도 몽땅개비를 좋아했을 것입니다. 방금 전에 버들이도 사랑했을 것인데 왜 말피나 말머리를 걸었냐고 질문을 해주셨는데 그것은 아마도 어머니를 보호하기 위해서 그랬지 않나 싶습니다. 만약 도깨비가 오면은 도깨비가 말피와 말머리를 싫어한다는 걸 알고 무서워한다는 걸 알고 있으니까 일부러 그런 것들을 뿌려서 도깨비가 못 오게 막았을 것이고 말피를 뿌리면은 그 피 썩은 내가 진동하기 때문에 동물들도 그곳을 멀리.
사랑은 무엇이든 할 수 있고 누구나 사랑에 빠질 수 있다고 했는데 그 선생님이 상대부터 잘못했습니다. 도깨비와 사람이 그렇게 사랑을 해서 결혼을 한다면 언젠간 싸움이 일어나지 않습니까? 하지만 저 사람에게는 뭔가 그런 재주 같은 능력이 없지만 도깨비한테는 재주가 있어가지고 무시무시하게 뭔가 천벌을 아니 벌을 내리듯이 뭐 때리거나 그럴 수 있습니다. 그래가지고 도깨비와 사람이 결혼해가지고 싸우게 된다면 사람이 아주 큰 피해를 보기 때문에 안 된다고 생각합니다.
다른 동물 생명체에게 피해를 주지 않는 한에서 또 다른 샘물을 만들어 주거나 또는 길이 아닌 샘물에 물을 퍼서 안쪽에다 심어주는 식으로 다른 방법을 고안했으면 더 좋았을 것 같습니다. 부잣집.
사랑을 했기 때문에 예를 들어서 다른 사람, 동물, 생명체에게 피해를 주면서 사랑을 했고 부잣집 물건, 돈 이런 거 빼앗으면서 버들이한테 주면서 사랑을 했기 때문에 몽땅깨비의 사랑은 죄라고 생각합니다.
앵무새가 위험에 처했는데 개가 앵무새를 위험에서 구해줬다고 합니다. 그 때문에 앵무새가 개를 사랑하게 되어서 앵무새가 이제 먹이를 개한테 주거나 이제 사랑의 호감을 표시했다고 합니다. 이로써 도깨비와 사람은 사랑을 안 된다는 것을 깨달았다고 하지만은 사랑은 도깨비와 사람 관계에도 상관없이 사랑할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.
저도 박준호 씨처럼 공감을 들자면 미녀와 야수입니다. 미녀와 야수에서도 야수는 동물인데 개를 사랑했습니다. 서로 사랑에 빠지고 그렇기 때문에 아무리 동물이어도 사랑할 수 있는 권리가 있다고 생각합니다.